그렇죠.
아무것도 못했는데 오늘 그냥 날아다니네요, 오늘.
네.
깜짝 놀랐어요.
제비인 줄 알았어요. 그러니까 그동안에 그 못했던 거를 오늘 막 다 풀으려고.
야.
제가 보여드린 한 미친 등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
아, 살풀이 하려고 지금 이거 가지고 거예요, 지금.
아니 오늘 정말 그 저번 주에 못했던 그 수원의 시그니처 댄스를 그러면 준비를 하셨습니까?
아, 이게 여러분 그런 말들 있잖아요. 튜닝의 킥이 뭐다?
순정이다.
그래서 처음으로 돌아갔어요.
아, 준비를 안 했다.
아니,
준비를 안 했다. 저희 여기 민수 군이 어, 이렇게 지역을 갈 때마다 돌리도의 춤을 항상 그 지역에 맞춰서 새로운 안무를 짜가지고 와요. 근데 오늘 초심을 돌아가고자 오리지널을 하겠다.
아, 원래 훌라후프를 사오려다가
아, 훌라후프를. 네.
에, 에, 처음으로 돌아가서 순정의 돌리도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럴까요? 그럼 그 순정이 어떤 맛일지.
아니, 분명히 수원에서 정말 엄청나게 한다고 했는데.
그렇죠. <laughs>
야, 과연 어떤
순정의 맛을 보여주실지 기대가 되네요.
자, 여러분들의 노래가 필요합니다.
아하. 아하, 우리 순대.
박민수의 수원표 돌리도 갑니다. One, two, one, two, three, four. 돌리도, 돌리도, 내 사랑 돌리도, 돌리도, 야.
이야,
아니,
제일 잘했어요.
아, 너무 잘했는데 오늘 카메라 감독님이 오늘따라서 이 상체만 찍으셔가지고 골반이 하나도 안 나왔어요. 너무 아쉽네요. 저번 주에 못 쳤으니까 앵콜로 감독님 골반 쪽으로 잡아주세요. 아, one, 아, two, 아, one, two, three, four.
야, 매력적이다.
아, 좀 떨어진 것 같아요. 아, 좀 떨어졌어요. 우리 민수가 막내여서 에너지는 많아도 지구력이 가장 낮습니다. 네.
그 죄송한데 좀 우리 민수 건전지 좀 갈아주세요.
네, 건전지 바로 갈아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아름답네요.
아, 감사합니다.
근데 제가 지금껏 본 것 중에 오늘 제일 잘한 것 같아요.
제일 잘했어요.
제일 잘했어요.
제일 잘했어요.
우리 민수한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
이 흐름을 어떻게 좀 이어나가야 되는데, 어, 맞습니다.
바로 이어나가요.
누구요? 다시 한번 우리 댄스 머신 누구요? 김중현 씨의 무대입니다. 아.